촬영을 위한 자리 이동 및 플래시 사용은 제한되니 과도한 연속 촬영은 삼가 부탁드립니다. 그럼 지금부터 포토타임 진행하겠습니다. 먼저 우측 먼저 봐주세요. 네, 그리고 좌측 한 번 더 봐주세요. 네, 그리고 중앙 한번 보실게요. 네, 마지막 5초 하겠습니다. 5, 4, 3, 2, 1. 네, 감사합니다. 저희 다시 한번 배우분들께 박수 부탁드립니다. 출연진분들은 모두 퇴장하셔도 좋습니다.